새로운 에어팟 사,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아이콘이 돌아왔어요. 에어팟 사는 더욱 진화된 사운드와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오디오 경험과 쾌적한 핏을 만나보세요. 오픈형 AirPods 최초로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되었고, 주변 환경에 맞춰 소음을 제어하는 적응형 오디오, 주변음 허용 모드, 대화 인지 기능까지 갖췄답니다. H two 칩 덕분에 통화 음질은 더 또렷해지고 개인 맞춤형 공간 음향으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요. 아이피 오십사 등급의 방진방수 디자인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C 충전과 무선 충전도 지원해서 정말 편리하죠. 오픈형 최초 에이엔씨, H two 칩으로 향상된 성능, 몰입감을 높여주는 개인 맞춤형 공간 음향, 아이피 오십사 방진방수, 편리한 충전까지. 에어팟 프로를 쓰다가 에어팟 사로 바꿨는데 착용감이 훨씬 편해졌어요. 귀에 쏙 들어가는 느낌이 좋고 오래 써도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음질이야 당연히 좋고 특히 공간 음향 기능이 최고예요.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몰입감이 장난 아니랍니다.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꽤 괜찮아서 주변 소음을 잘 막아줘요. 배터리도 하루 종일 쓰기 충분하고요. 에어팟 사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모델을 샀는데 정말 만족스러워요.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정말 강력해서 시끄러운 카페나 통화할 때 너무 유용해요. 음질도 깨끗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마음에 쏙 듭니다. 터치 컨트롤은 조금 민감해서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에어팟 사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아이콘의 귀환, 사운드의 진화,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